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머니랩입니다. 머니랩, 돈을 실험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한 가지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서울시 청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았을 만한 통장이 있어요. 서울시 희망두배 청년통장. 자신이 저축한 금액의 이자뿐만 아니라 지원금까지 두 배 더해서 받을 수 있는 통장입니다. 말도 안 돼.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많은 의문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로 그냥 저축하기만 하면 두 배를 주는 걸까요? 도대체 어떻게 두 배를 받는 게 가능하며 그 돈은 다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이자는 얼마나 주는 거죠? 나도 신청할 수 있을까요? 머니랩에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니랩,
먼저 이 통장을 신청해서 선발된다면 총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본인 저축액 플러스 근로장려금, 이자까지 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년 동안 넣을지 삼 년 동안 넣을지, 그리고 한 달에 십만 원씩 넣을지 십오만 원씩 넣을지는 본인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는 매년 서울시와 협력은행인 우리은행이 협의해서 결정하는데요. 저희가 알아본 결과 금리는 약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로 책정됩니다. 이자율은 시중은행 예금금리와 비교했을 때 오히려 낮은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 년짜리 정기예금 금리가 지난 시월 기준으로 평균 이 점 영육 퍼센트이고 잘 찾아보면 저축은행 같은 데는 이것보다 훨씬 높은 금리를 주는 적금 통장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두배 청년통장의 특별한 이유는 바로바로 지원금을 주기 때문이겠죠. 그럼 얼마를 받느냐? 이게 쏠쏠합니다. 만약 한 달에 십만 원씩 이 년 동안 넣으면 본인이 넣는 금액은 총 이백사십만 원. 여기에 근로장려금을 넣은 만큼의 금액, 그러니까 이백사십만 원의 근로장려금, 총 사백팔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자율 이 점 영 퍼센트로 계산했을 때 이자 약 팔만 원, 총 사백팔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네요. 최대 한 달에 십오만 원까지 넣을 수 있는데 삼 년 동안 넣었다고 가정하면 입금하는 금액은 총 오백사십만 원. 똑같이 오백사십만 원의 근로장려금을 받게 되고 이자는 약 이십팔만 원이 붙게 됩니다. 그럼 천백팔만 원이나 받을 수 있네요. 와, 세상에 어떻게 이만큼을 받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머니랩이 또 알아봤죠.
머니랩,
신청자가 지원받을 수 있는 근로장려금은 서울시 예산과 시민의 후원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울시 예산이라고요? 네, 맞아요. 다 우리가 낸 세금입니다. 세금으로 이러한 사업을 실시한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찬반 입장이 있을 수 있겠네요. 하지만 저소득 가정의 어려운 청년들을 돕는다는 취지로 실시하고 있는 정책이라고 하니까 자격이 되어서 받을 수 있게 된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런데 과연 진짜로 이 통장이 만기가 되면 저 어마어마하게 불어난 금액을 바로 내 손 안에 넣을 수 있을까요? 그냥 줄 것 같지 않거든요. 홈페이지 사업 개요에 보면 이런 말이 쓰여 있습니다. 근로장려금은 주거, 결혼, 교육, 창업 목적의 저축액에 지원됩니다. 한 줄로 별거 아닌 것처럼 쓰여 있지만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고요? 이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 사업은 지난 이천십오 년에 시작했습니다. 그때 선정된 사람들은 이미 만기가 되었겠죠. 그럼 그 사람들은 저 돈을 다 받았을까요? 이것도 알아봤는데 아닙니다. 이천십오 년도 신청자는 천 명이 채 안 되는 구백여 명. 이들 중 만기 후에도 근로장려금을 지급받지 못한 사람은 이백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아니, 구백 명 중에 한두 명 못 받은 것도 아니고 이백 명이나 못 받았대요. 왜 그랬을까요? 알아보니까 목적에 맞게 쓰지 않아서 지급이 안 됐다고 합니다. 근로장려금은 반드시 주거, 결혼, 교육, 창업 이 네 가지 목적 중 한 가지로 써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증빙 자료가 있어야 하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얻으려고 이 통장을 신청했다면 임대차 계약서 같이 집을 구하는데 돈을 썼다는 증빙 서류가 필요합니다. 결혼을 하려고 이 통장을 신청했다면 혼수 구매한 영수증과 같이 결혼 목적으로 비용이 발생했다는 증거를 제출해야 심사를 통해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적금 만기 후에도 오 년 동안은 유예기간을 주기 때문에 그 오 년 동안 목적 자금을 발생시켜서, 그러니까 집을 구하거나 결혼을 하거나 교육비를 내거나 창업을 해서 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오 년이 지난 뒤에도 그 네 가지 목적으로 돈을 사용하지 않았다. 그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선발 인원을 늘리고 있어요. 이천십칠 년에도 원래 천 명을 뽑으려다가 신청자가 많아서 천백 명으로 늘렸고 올해는 이천 명으로 늘렸습니다. 어려운 청년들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앞으로 선발 인원을 늘리더라도 근로장려금 지급받지 못한다면 글쎄요, 기준이 또 바뀔 수도 있겠죠? 지급받기 까다로운 만큼 신청 기준도 까다롭습니다. 신청자를 받아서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를 거쳐서 참가자를 선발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심사 기준은 소득 수준입니다. 본인 소득이 세전 이백이십만 원 이하여야 하고 부양 의무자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팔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소득 기준을 만족시킨 사람들 중에서 서울시 거주기간이나 근로기간 등 다양한 기준으로 심사가 이루어집니다. 자세한 자격 조건은 서울시 복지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머니랩에서 서울시 희망두배 청년통장 그 실상을 경제적인 시각에서 파헤쳐봤습니다. 신청하기 전에 꼼꼼히 고민해봐야겠죠. 현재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으로 많이는 아니지만 예전보다는 예적금 금리가 조금씩 오른 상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청년통장의 금리는 시중은행 상품과 비교하면 오히려 낮습니다. 근로장려금을 모은 금액만큼 주기 때문에 배로 받아갈 수 있어서 청년통장을 신청하는 건데 근로장려금을 받는 절차도 매우 까다롭죠. 넋놓고 있다가 중간에 해지하거나 자격요건 못 맞추면 오히려 은행에 적금 드는 것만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청년통장을 신청하기 전에 요건을 꼼꼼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머니랩 시청자 여러분, 저희 머니랩은 돈 잘 쓰는 생활을 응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머니랩.